흐를수록 이 지혜가 축적이 돼서 어떤 통찰력을 갖게 되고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속담, 격언, 고사성어 이런 것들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아니면 고진감래, 이러한 속담이나 사자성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속담과 격언들이 이 사람들이 이 시간을 지나면서 통찰과 지혜, 경험이 쌓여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어떤 것들은 대부분의 경우에 맞는데 실제로 그것을 내 삶에 대보면 맞지 않을 때가 종종 있다라는 겁니다. 틀릴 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이러한 이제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있었던 격언, 고사성어, 속담들이 다 맞지는 않는 것들을 이제 풍자하면서 새로운 이제 격언을 뒤집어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티끌은 모아봐야 티끌이다. 시작은 반이 아니다. 시작일 뿐이다. 가는 말이 고우면 얕본다. 이런 말들처럼 옛날에는 당연했던 것들과 같은 어떤 전통이 지금 와서 보니까 시대가 바뀌니까 야, 꼭 맞지는 않더라, 이런 이제 생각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물론 이러한 것들은 웃음을 주기도 위한 것이 있지만 실제로 우리 세상의 어떤 이치들을 가르쳐 주기도 합니다. 변화된 이치들이죠. 그런데 이 격언이나 이러한 명언들을 보면요, 우리에게 지혜를 주기는 하지만 때로는 우리에게 편견과 선입견을 주어서 이렇게 그런 관점으로만 세상을 보게끔 만드는 안 좋은 점도 가끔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당시에 있었던 한 가지 격언을 인용하시는데요. 그 말씀이 뭐냐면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라는 격언입니다. 이 말은요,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도 매우 익숙해서요, 실제로 우리가 이런 말들을 종종 사용하고는 합니다. 언제 사용하냐? 지금은 선지자라는 직책이 따로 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선지자는 따로 없지만 선지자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언하는 자들이 있는데 그게 누구냐면 이제 목회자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 안에서 신앙적으로 열심히 있는 청년들 중에서 혹은 어른들 중에서 갑자기 부르심을 받고 이제 신학대학원을 가서 이 목회의 길을 걷는 사람들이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들이 이렇게 교회에 있다가 신학대학원을 가고 사역을 나가게 되면 다른 교회로 이렇게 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전도사님, 강도사님, 목사님 이렇게 칭호를 받으면서 불림을 받으면서 이전과는 다른 어떤 성도들과 다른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선지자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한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치고 또 기도하고 성도를 사랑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목사나 선교사님들도요, 사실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자라던 모교회 혹은 친구 이런 관계 속에서는 선교사나 목사로 대하기보다는 친구로 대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호칭을 부르기도 쑥스럽거나 불편할 때가 존재하는데, 특별히 모교에서 이 어릴 때부터 자라다가 신학대학원을 간 청년이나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요, 어른들이나 다 그 사람의 어린 시절 연약했던 모습, 어떤 모습들을 다 봐왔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해서 목사나 전도사로 보고 그렇게 직분적으로 이해하고 관계를 맺기보다는 기특한 청년, 기특한 신앙인 이렇게는 볼 수 있지만 목사, 전도사로 대하기가 쉽지가 않을 때가 종종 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모 교회에서 사역을 하게 되면 목사나 전도사처럼 대우를 받기보다는 청년이나 교사처럼 대하는 경우를 경험하게 된다. 그래서 이럴 때 선지자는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라는 말을 종종 쓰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교회에서 자란 어떤 목회자가 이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잖아요. 은혜를 막 받고 정말 좋은 말씀을 전했는데 이렇게 되면 어떤 분들은 아, 은혜 받았습니다라고 고백하기도 하지만 실제로 어떤 분들은 제법인데 잘하네 이렇게 반응하기도 한다는 거죠. 왜냐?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럴 때 쓰는 말인 거죠. 그런데 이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라는 것은요, 선지자 입장에서 이 고향에서 조금 겸손하게 섬기겠습니다 라는 의미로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선지자는 고향에서는 어렸을 때부터 다 못 볼 걸 다 봤기 때문에 대우를 못 받는다, 높임을 못 받는다 라는 의미고, 이 문장이 나오면, 이 격언이 나오면 그 다음에 뒤따라오는 게 무슨 내용이 되냐면, 그러니까 다른 데 가서 사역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전도사들도요, 대부분 얘기하는 게 뭐냐면, 야, 모교회에서 사역하면 내가 전도사가 아니라 나를 청년처럼 너무 쉽게 대한다 라는 반응들을 많이 이제 서로 주고 이제 듣는 것이죠. 그러니까 거봐, 모교회에서는 사역하는 게 아니야, 딴 데 가야지, 선지자는 고향에서 높임을 받지 못하는 게 맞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예수님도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셨다면 예수님의 그 다음 말씀이나 행보는 어떤 것이 되어야 되냐면, 고향에서 사역하는 게 아니라 다른 곳으로 가야 되고 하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45절 말씀에 갈릴리에 이르심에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선지자 대우를 하지 않는 것, 높임을 받지 못한다는 것, 그것을 이 격언을 얘기하고 나서 당연히 그것을 피해야 될 것만 같은 맥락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런데 들어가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이 말씀하시고 고향에 들어가셨고, 이곳에 있었던 고향의 사람들도 예수님을 선지자로 대우를 했어요. 왜냐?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갔다가 명절에 갔다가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지, 어떤 표적을 보이셨는지, 어떤 말씀을 전하셨는지를 보고 들으니까, 아, 이거 예수님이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었던 요셉의 아들, 마리아의 아들, 그냥 그런 풋내기가 아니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는 건요, 예수님의 이 말과 행동이 지금 뭔가 안 맞는다는 거예요. 지금 뭔가 안 맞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것은요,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라는 것이 예수님 생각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이렇게 말한다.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선지자가 고향에 가면 평가절하당하고 또 높임받지 못하고 핍박받고 배척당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선지자들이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하는 거야. 그게 일반적이다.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보니까 그게 맞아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나는 그거를 뛰어넘는 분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한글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는데요, 여기 접속사가 하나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뭐냐면 45절에 갈릴리에 이르심에 라고 이 사이에 뭐가 되어 있냐면 그러므로 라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이게 난해한 게요, 이게 맥락도 지금 안 맞는데 그러므로라고 하면 더 안 맞아요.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갈릴리에 가셨다. 그러므로는 보통 어떻게 쓰냐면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갈릴리를 떠나 고향을 떠나 사역을 가셨다 라고 하면 문장이 깔끔하잖아요. 근데 그 깔끔해 보이지 않는 문장이 있는 겁니다. 그럼 왜, 무슨 의미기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지 못한다고 했다. 그래서 남들은 고향을 떠나서 선지자 대우를 받으면서 사역하러 가지만 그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러므로 나는 갈릴리로 간다 라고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가신다는 것, 갈릴리로 가신다는 것은요, 수많은 선입견, 편견, 이런 어려움이 있는 상황 속에서 고향을 떠나서 사역하시는 것이 아니라, 대접받으면서 사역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면 평가절하당하고 어려움 당할 수 있는 그 고향, 그 불구덩이와 같은 곳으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기 가서 복음을 전하고 사역을 감당한다라고 지금 오늘 말씀 속에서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편견, 선입견, 어려움, 핍박, 박해, 평가절하 이러한 것들을 다 알고 감수하시면서까지 이 갈릴리로 들어가셨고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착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환영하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좋아하니까 예수님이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배척하고 마음이 완악하고 예수님을 고난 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려 죽이는 그러한 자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쉬운 길을 택한 것이 아니라 어려운 게 불보듯 뻔한데도 불구하고 그러므로 내가 간다. 그 역설적인 사랑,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요, 예수님이 또 다른 표적을 연결해서 행하시는데요. 갈릴리 가나에 계실 때 왕의 신하가 아들이 병들어서 예수님께 왔습니다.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왔을까요? 왕의 신하니까 권력도 있었을 것이고 돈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병든 이 아들을 데리고 의원들에게 보여주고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을 모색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치료를 못한 거죠. 상황을 보니까 거의 죽게 됐습니다. 너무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왔어요. 그렇게 간절함으로 예수님께 나왔을 때 예수님, 제 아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살려주십시오 라고 얘기한다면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셔야 될 것 같냐라고 저희 생각에는 그래, 너의 믿음이 간절하구나, 기특하구나, 살려주겠다 라고 말씀하셔야 될 것 같은데 오늘 48절에서 조금 생뚱맞게 대답하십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님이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아니, 예수님 믿는다는데, 치료해 달라는데, 급하다는데, 아, 네가 급하냐? 내가 치료해 줄게, 이렇게 해줘야 될 것만 같잖아요.
목사라면, 전도사라면, 예수님이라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너희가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대체 안 믿는구나 라고 말씀하세요. 이거는 절대로 칭찬이 아니라는 거예요. 부정적인 뉘앙스죠. 왜 이렇게 말씀하시냐는 거죠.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어떻게 반응해야 되냐면요, 내가 너희에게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는 없다. 나 너 아들 치료 못해준다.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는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안 믿는구나 이러고서는 가라, 아들이 살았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미운 5살입니까? 뭐 말만 하면 싫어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싫어하고서 아 그래도 들어줄게 이렇게 말씀하시려고 지금 그렇게 하시는 겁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왜 48절 말씀에 왜 이 말씀을 하시냐는 거죠. 그럼 저희는 이제 아직 애들이 어리잖아요. 저희 엄청 찾습니다. 너무 기뻐요. 행복한데 너무 많이 찾으니까 조금 귀찮습니다. 근데 이제 아이들이 크면 다들 하시는 말씀이 그때가 행복하다고, 이제 나중에 안 찾는다고 하면서 이제 주로 자식들이 연락할 때가 언제냐? 언제 연락하죠? 용돈, 그죠? 필요할 때, 용돈 떨어졌을 때, 그죠? 엄마 나 뭐 해야 돼, 뭐 사야 돼, 용돈 필요해, 이럴 때 연락이 온다는 거죠. 다른 때는 연락 잘 안 오다가. 그러면 이제 부모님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 애들은 용돈 떨어질 때 아니면 연락을 잘 안 해요. 아니면 그 애한테 너는 용돈 떨어질 때밖에 연락을 안 하냐? 라고 이제 말을 하죠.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를 담고 있습니까? 네가 용돈 떨어질 때 말고도 다른 때도 그냥 연락해서 네 목소리 들려주고 정말 나랑 교제하고 이야기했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의 표현이잖아요. 그죠? 그런 표현입니다. 니는 용돈 떨어질 때 아니면 연락도 안 하냐? 라고 말하면서 진짜 기분 나빠가지고 용돈 안 주고 끊어버리고 이런 부모님이 거의 없죠. <laughs> 종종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의 없죠. 보통은 용돈을 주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셔도 주셔요. 그러니까 아쉬움의 표현인 거죠. 너희는 용돈이 떨어져야만 나를 찾고 부르냐? 다른 때에도 나를 찾았으면 좋겠다. 나는 너가 평상시에 매일매일 보고 싶다. 근데 네가 그때만 나를 찾아도 내가 용돈은 줄게. 이런 마음이 이 아까의 그 말에 담겨 있는 거죠. 우리 어머니들이 이제 친구들이랑 이제 나이 들으셔가지고 놀러 가시거나 이러면은 집에 이제 남편이랑 자식들이 남잖아요. 그러면 이제 뭘 해놓고 가시죠?
오래 먹을 수 있는 거를 보통 해놓으시잖아요. 그죠? 곰탕, 그죠? 카레, 뭐 이런 것들, 이런 거 해놓고 이제 다 이제 당부를 해놓으시죠. 이거 꼭 밥 잘 챙겨 먹고, 빨래 꼭 빨래통에 집어넣고, 빨래 잘 돌리고, 정리 좀 적당히 하면서 라면 같은 거 먹지 말고 며칠 안 되니까 잘 있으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갔다 오면 어떻게 돼 있을까요? 엉망진창이라고요? <laughs> 엉망진창인 경우가 종종 있겠죠. 그렇죠? 갔다 오면 곰탕은 다 안 먹고 남겨 있고, 배달 음식, 그렇죠? 라면 끓여 먹고, 또 먹은 거 잘 정리 안 돼 있고, 빨래통에 빨래 안 들어가 있고, 양말은 저기에 있고, 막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면 엄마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우리 집 식구들은 나 없으면 이것도 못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것도 못해? 속상하니까, 그죠? 속상하니까 그런 거죠. 엄마가 챙겨주지 않으면, 아내가 챙겨주지 않으면 잘 먹지도 않고 건강도 생각 안 하고 치우지도 않고, 이런 모든 사람들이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남편과 자녀들에 대한 이 속상한 마음이 생긴다는 겁니다. 이렇게까지도 했는데 야, 이것 하나 스스로 못하냐? 라는 이런 속상한 마음이 있는 거죠. 근데 그러니까 야, 나 없으면 이것도 못해? 아, 나 진짜 여기 못 살겠다. 집 나갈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아니잖아요? 나 없으면 이것도 못해? 아휴, 내가 없으니까 못 살지 이러면서 그냥 그거 치우시고 밥 다시 하고 설거지하고 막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 그러니까 나 없으면 이렇게까지도 못하는 그러한 가족들 한 명 한 명을 미워함으로 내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더 내가 수고하고 사랑하고 나는 섬기고 봉사하겠다는 마음이 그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그들의 믿음이 부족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네 믿음이 그렇게 없어? 야, 내가 더 이상 포기, 너네 그냥 다 죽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표적 기사 없으면 너희 안 믿으니까 내가 표적이랑 기사를 보여줄게, 더 많이 줄게, 그러니까 제발 나를 믿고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그 마음의 소리라는 겁니다. 우리가 완악하고 죄인이기 때문에 사랑하지 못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죄인이고 우리가 연약하고 우리가 완악하고 하나님 없으면 살 수가 없는 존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이 아니면 우리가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 땅에 왔고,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그래서 내가 너를 구원하러 여기에 왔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선지자라고 하면 누가 있을까요? 엘리야가 있을 수 있겠죠. 엘리사가 있을 것입니다. 엘리야, 엘리사, 이사야, 예레미야 이런 선지자들이 있죠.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로 치자면 엘리야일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가장 능력 있고 가장 많은 기적을 베풀었고 가장 유명한 이 엘리야 선지자가 활동할 때가 언제냐면 북이스라엘 아합 왕 그리고 이세벨이라는 왕비가 활동할 때 바로 이 엘리야가 가장 활발하게 선지자의 역할들을 감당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 중에서 가장 악하고 가장 우상숭배 많이 하고 가장 타락했던 아합 왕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가장 능력 있고 가장 귀한 선지자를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생각에는 말 잘 듣고 착하고 이런 사람들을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요. 미운 놈은 그냥 떡 하나 먹여주고 그냥 조용히 해라, 너 시비 걸지 마라, 이렇게 하고 그냥 선 긋고 싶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가장 완악하고 가장 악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나님이 가장 많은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가장 열정적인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셔서 어떻게 해서든 그 시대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갖은 노력을 한 게 그 결과가 뭐냐면 엘리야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수많은 유명한 그 선지자들이 활동할 때는 이스라엘이 어둡고 우상숭배가 만연하고 죄악이 가득할 때, 그때 하나님은 당신의 신실한 선지자를 보내주셔서 그들에게 회개를 선포케 하시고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강력하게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비참하고 가장 패역하고 인생의 흑역사와도 같은 시기일 때 그때 우리를 포기하고 버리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그때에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런 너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죽게 했다, 그 보혈로 그 사랑으로 내가 너를 구원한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역설이 바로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러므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능성 없고 힘들면 포기하고 싶죠. 가능성 없는데 왜 합니까? 힘든데 왜 합니까? 쉬운 길 많고 나 좋아하는 사람 많고 한데 굳이 어려운 사람, 나 힘들게 하는 사람, 그 사람 왜 사랑해야 되냐고요. 근데 예수님은 그 길이 힘들고 환영받지 못하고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고 이러는데도 불구하고 그 불구덩이로, 죽음의 그 십자가의 길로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지자를 환영하지 않는 이 완악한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메시아를 보기보다는 그냥 매일매일 내 필요한 것들, 거기에 내 모든 시선이 박혀가지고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기도 응답해 주시고 아무리 역사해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자라기보다는 자꾸만 내가 잘되고 내가 어떻게 되기만을 자꾸 거기에만 시선이 매몰되어 있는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시선과 초점이 하나님께 맞춰질 때까지 우리의 삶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말씀하시고 끝까지 기적 베푸시고 끝까지 십자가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받을 만해서 사랑받은 것이 아니다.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린 소망이 없기 때문에, 우리의 현실이 절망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으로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그러므로, 그렇기 때문에의 역설적인 사랑을 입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오셨고, 우리가 구제불능이기 때문에 오셨고, 주님 없으면 살 수 없기 때문에 오셨습니다. 연약해서 쓰러지고 넘어지기 때문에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우리는 자꾸 넘어지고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도 믿음이 연약하고 넘어지고 실패하고 내 모습을 보면 좌절되고 그럴 수 있잖아요. 당연히 그렇죠. 거기서 주저앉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네가 그 정도 어려움에도 넘어지고 자꾸만 내가 이렇게 은혜 줬는데도 죄 짓고 이렇게 기도 응답했는데도 나를 아직도 못 믿고 이러니까 내가 너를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 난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너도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내 손을 붙들고 예수님이 내게 오셨다는 그 사실에 감사하면서 예수님께 붙들림 바 된 인생이 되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넘어지고 연약하고 쓰러지는 그 모습에 지나치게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런 존재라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러한 모습까지도 사랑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더 뻔뻔하게 더 주님을 붙들고 주님의 사랑을 마음에 새기고 그 사랑 안에 매일매일 거하면서 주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이러한 그러므로의 역설적인 사랑을 우리가 받았잖아요. 그런 사랑을 받아서 살아가는 존재들인데 이러한 사랑이 받아서 우리에게 또한 다른 사람에게로 넘쳐나야 됩니다.
우리 서로를 볼 때 이래서 밉고 저래서 싫고 그렇잖아요? 그런 이래서 싫고 저래서 미운 게 아니라 이래서 싫고 미운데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셨던 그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나도 이 사람을 용납해주고 이해해주고 끝까지 포기하지 말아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옆에 있는 사람들을 품으시고 붙드시고 주님의 사랑이 나를 통해서 드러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시겠습니다.